왜 그러지, 노엘? 더 이상 도망칠 곳조차 없나? 도망치는 방향을 헷갈린 듯하군. 정면의 출입구는 이미 봉쇄되었다고.
아니요, 헷갈리지 않았어요. 이곳은 분명 대악마 시저의 소환 장소일 터. 이렇게나 화려히 소환진을 그려놓은 곳인걸요. 여기에서부터 시저를 어떻게든 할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이 상황에서 다른 사람을 걱정할 줄이야? 여유가 있는 건지 아니면 상황을 이해 못한 건지. 확실히 시저를 유지시키기 위해서는 소환 시에 사용했던 마법진이 필요하지. 그렇기에 지금 이 순간에도 이 거대한 마법진을 정리하는 것은 할 수 없어. 이 마법진으로 시저를 구속하고 힘을 제어하고 있지 않으면 계약자에게 지워지는 부담이 너무 크니까 말이야.
역시나 당신 자신이 계약을 맺은 것은 아닌가 보군요.
<clears throat> 내 방식은 네가 가장 잘 알고 있지 않았던가? 노엘 체르케티.
비열한.
<laughs> 결국 복수다 뭐다 말은 해도 카론 없이는 이 꼴이군. 어서 죽여보라고. 나를. 너를 속여온 그 나쁜 시장은 지금 눈앞에 있다고.
어, 뭐야? 아, 카론 쪽으로 넘어온 거구나.
<clears throat> 일격이 너무 무거워.
시저, 시저.
아직 아래쪽에서 노엘의 기척이 느껴지지 않아. 이 녀석을 상대해주며 조금 더 시간을 끌고 있을 필요가 있군. 일격이 무겁기는 하나 구속 때문인지 아까부터 움직임이 둔해. 지금의 이 녀석이라면 잘 대처하다 보면 어떻게든 승부를 볼 수 있을지도 몰라.
어허. 어허, 오케이.
승부를 본다면 지금인가?
오케이. 아, 세이브, 세이브. 힌트, 배후를 노려라. 카론의 공격은 시저에게 거의 듣지 않는다. 단, 구속의 상태인 지금이라면 조금이라도 대등하게 싸울 수 있을지도. 다행히도 지금 시저에게는 틈이 많다. 정면 출도를 위험하더라도 배후를 노리는 것은 어떻게든 될지도 몰라. 적어도 조금이라도 강력한 일격을 먹일 수 있는 강력한 일격을 먹일 수 있는 스탠스는 없었던가? 잠깐, 스탠스?
아니, 노엘 스탠스가 아니야. 노엘에게 스탠스가 없어. 아, 스탠스 딴 게 있구나. 데스트로이어. 이거겠지 뭐 그럼. 이게 제일 강력해 보이는데? 그 뭐, 옆으로 하면 안 돼. 꼭 뒤로 해야 돼? 아, 그러네요. 꼭 뒤로 해야 돼.
백 어택.
아! 우와, 얘 왜 이렇게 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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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여기서 나타나는 건? 아, 야. 야, 나, 야! 도망가라! 오, 오, 오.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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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됐어. 됐어, 됐어. 야! 호이! 오, 오, 바로 옆에서 나타났어. 오케이. Good! 됐나?
이렇게나 해도 끄떡없는 건가?
말했다! 시저 말했다! 어? 남자겠지? 예수님 부탁드립니다.
아, 그레이로 가죠. 여기서. 그 친구. 이 녀석. 노엘, 아직인 건가? 설마 뭔가 문제가 생긴 건?
여러분, 이 와중에 기뻐하면 안 되는 거긴 한데 시저가 말했어요! 오, 야. 오, 오, 멋있어! 멋있어.
이 틈에 거리를 두지 않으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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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저장. 아, 깜짝아. <laughs> 뭔가 했잖아. 어? 뭐야, 여기?
<clears throat> 이건 천장 유리인가? 이 아래는 분명 중앙의사당이 있었을 터.
아, 그럼 그 노엘이랑 바로우즈가 이야기하는 거 보이겠네?
무슨...
야, 그럼 빨리 저 유리 깨고 내려가서 도와줘야지.
저건 러셀. 언제부터 이곳에... 제게 노예를 홀로 보낸 건 실책이었나? 이대로라면 저 녀석도 나도.
어? 다가가.
노엘, 어찌나 도망치지 않지? 빨리 도망가지 않으면 위험하다고!
잠깐, 왜 안 도망가지?
어서 죽여보라고! 너를 속여온 그 나쁜 시장은 지금 눈앞에 있다고.
어?
바로우즈 시장, 당신은 그저 겁쟁이에요.
뭐라고?
당신과 카론의 과거를 알게 된 후부터 당신에게는 꼭 말해둬야겠다고 생각했어요. 예전에 당신, 카론을 꽤나 자기 좋을 대로 이용하셨던 모양입니다만 결국에는 대가가 무섭다며 모든 것을 배신하며 살아온 그저 겁쟁이.
<clears throat> 카론에게 과거 이야기를 듣고 온 건가? <laughs> 남의 과거를 멋대로 탐색하는 건 좋지 않다고.
그때까지는 당신이 악마와도 같은 오만한 인간이었기에 모든 것을 지배하려 했기에 그런 행동을 보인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아니었어. 무서우니까 애써 내려다보려 하고 있어. 배신당하는 것이 무서우니까 이용하고 버리려 하고 있어.
어처구니 없군. 내 야망은 그런 한심한 것들과는 달라.
아니요, 다르지 않아요. 당신은 지금마저도 저와 카론으로 인해 파멸당하는 것을 무엇보다 두려워하고 있어. 스스로 고락을 함께 해놓은 파트너를 내버렸던 주제에 지금까지도 계속 어쩔 수 없는 일이라며 스스로에게 계속 계속 속삭이고 있는 뿐. 그런 겁쟁이에게는 지지 않아요. 저도, 카론도.
너무 아는 척하지 말아주었으면 좋겠군, 노엘. 너 같은 꼬맹이에게 설교를 듣고 있을 처지는 아니라고, 난. 내가 너를 두려워하고 있어? 반대겠지. 네가 지금 나를 두려워하고 있는 것뿐이겠지. 그렇게 말한다면 어디 한번 해봐. 지금 당장 카론을 이곳으로 불러내 이 순간을 역전해 보라고.
아, 정말 이런 중요할 때 없다니까요, 그 악마는. 자기보다 강한 악마 하나 둘쯤 빨리 자력으로 가볍게 쓰러뜨리고는 저를 구하러 오라고요. 그런 계약을 한 이상 제가 죽어버리면 당신의 미약이고 뭐고도 다 같이 끌고 가줄 거니까요.
노엘, 너는
아, 노엘이 너무 속 시원했어 방금. 어우, 사이다 마신 줄.
너는 도망치지 않는 건가? 예전에 내가 도망쳐 빠져나온 그 순간 너와 함께한다면 마주할 수 있을 거라는 건가?
어. 아, 시저! 여기까지 쫓아오냐? 아우, 야.
이번에야말로 끝이다.
으아, 야, 잠깐만, 유리 위다, 여기. 얘들아, 여기 유리 위다. 이것들이 유리 위라는 것도 있고 막 멋대로 하고 있어. 저 깨지면 어떡하려고.
노엘, 발주처 너의 어리석을 정도의 무식함이
아, 이거,
도망치는 것만을 생각해왔던 나를 바꾸어 버리는 건가?
야, 이거 예전 것들 막 이렇게 회상시켜주면은 또 오잖아요. 감동이 막 오잖아요.
그렇다면 지금의 내가 해야만 하는 것은 이 순간을 어떻게 빠져나갈까 따위의 고민이 아닌 지금 이 순간 내가 해야만 하는 건
미션 오픈. 자신의 앞에 적을 깨부숴라. 어?
지금까지 나 자신을 쳐부셔버리는 것이다!
어? 어? Breakthrough! 으아, 카론 멋있어!
뭐지?
카론!
<clears throat> 아우, 목이야. <clears throat> 아우, 순간 가래가.
카론, 너무 무리했어요. 악마가 아니었다면 골절 정도로 끝날 일이 아니었다고요.
하지만 악마였기에 골절마저도 없이 일이 끝났군. 아쿠에리어스의 옥상에 비교하면 별것 아니라고.
카론 씨 멋있잖아요. 뭐 하는 거예요? 이 악마가 정말. 그런 말이 아니잖아요. 정말이지. 하지만 솔직히 살았어요.
내 놈들 까불지 말라고. 총알이 떨어졌어? 시저, 언제까지 자고 있을 생각이지? 빨리 저놈들을 죽여버려!
아, 이거 BGM이랑 상황이랑 그 유리 깨지는 소리랑 breakthrough 하는 소리랑 다 합쳐져가지고 소름이 장난이 아니야 지금. 와.
무리야. 저 녀석은 구속당해 있는 탓에 움직임이 둔해져 있어. 아무리 강하다고 해도 한동안은 움직일 수 없겠지. <laughs>
저희들은 이 구의사당에서 악마 소환의 흔적을 발견해왔어요. 이것을 조사한다면 분명 악마와 당신의 연결고리 또한 확실하게 밝혀질 터. 그리고 지금 당신은 우리를 막을 수단을 갖고 있지 않아. 체크메이트예요. 야, BGM 사그라드는 거 불안하다 어째. 잠깐만.
<laughs> 악마 소환의 흔적에서부터 나와 악마의 연결고리를 찾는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얼마든지 찾아보라고. 이제 와서 그런 것들 따위에서는 아무것도 나오지 않을 테니까.
잠깐. 뭐지? 왜 이렇게 불안하냐?
그리고 카론, 꽤나 화려히 천장유리를 깨부숴 주었군. 그래? 여기가 어딘지 잊어버린 건가? 라프라스시의 한가운데 문화재 아니라고 심야라고 해도 상관없이 이 소란은 치명적이야. 앞으로 몇 분 안에 경찰들이 들이닥칠 거라 생각해? 이 순간만큼은 네 앞주변만으로 빠져나가기는 힘들 텐데 여차하면 지금 이 장소에서 너를 죽이고 도망가는 것 또한 가능하다고.
아무리 봐도 우리 쪽이 우위에 서 있는데 바로즈는 뭐가 저렇게 즐거워 보이냐? 나 왜 이렇게 불안하냐?
할 수 없어. 그건. 지금의 나를 가볍게 보지 말아주었으면 좋겠군. 아무리 상대가 너라고 해도 대가를 확실히 받아. 그런 이야기가 아니야.
뭐지?
너희들은 나를 죽일 수 없어.
이게 뭔 소리야? 너희들은 나를 죽일 수 없어? 죽일 수... 도대체 무슨 말을...
노엘 체르케티가 러셀 바로우즈에게 복수를 하는 것은 용서받지 못해.
당신 말에 더 이상 속지는 않아요. 당신에게 도망칠 곳은 더 이상... 안 돼, 노엘. 이 이상 자기 자신을 더럽혀서는 안 돼.
에? 잠깐, 저 뒤에 있는 거 색깔로 봐서나 겉모습으로 봐서나 내 기억에 있는 시즌1의 그 사람 맞아?
아이고, 초반에 등장했던
복수는 아무것도 남기지 못해. 질리언. 질리언? 왜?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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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기서 왜, 여기서 왜, 여기서 왜? 어? 맞잖아! 질리언 맞잖아! 어?
어? 어?
우와, 잠깐만, 이게 무슨.
소개하지. 금년의 기념식전 연주자이자 대악마 카론의 계약자인 질리안 리트너 양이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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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이건 아니잖아요. 변질의 마녀, 질리안 리트너. 우와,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건 아니지.
근데 생각해보니까 혹시 오타는 아니죠?
네, 변질이라고 써있는 한자 맞는데.
카론의 계약자?
응?
그 저기에는 그 뭐라 해야지, 번역해주신 거엔 카론의 계약자라고 나왔는데
아, 시저, 시저, 시저.
어떻게 했지?
대악마 시저.
<laughs>
어쩐지. 뭔 소린가 했다 순간. 대악마 시저의 계약자.
아,
죄송해요. 시저, 시저. 대악마 시저의 계약자 질리안 리트너 양이죠. 죄송해요. 이건 그냥 내가 전면적으로 내가 번역을 잘못했어. 대악마 하면은 카론이 생각나가지고 잘못, 이제 손이 멋대로 움직였어.
<clears throat> 아, 여기에서 악마 중에 악마 대악마라고 계속 말한 게 효과가 있나 보네.
세뇌당했어. 큰일 났어. <laughs>
네. 계속 카론 목소리로 잊을만 하면 나는 악마 중에 악마 대악마 이렇게 했는데
이러니까 내가 세뇌가 안 당해. 뭐 아무튼 진행하죠.
<clears throat> 이건 도대체 무슨 일이?
노엘, 바로우즈 시장님에게 복수를 해선 안 돼. 안 그래도 그런 몸이 돼버리고 그런 악마랑 계약해버려서 위험한 싸움에 말려들고 지명수배범까지 되어버리다니. 이 이상 라프라스의 어둠에 말려들게 되어버리면 노엘마저도 파멸하게 되어버릴 거야. 더 이상 그만두자. 복수 같은 건 괴로운 일들은 잊어버리고 지금 남아있는 미래를 살아가는 거야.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질리안? 어째서 당신이 악마와 함께? 어째서 당신이 바로우즈 시장과 함께? 미안해, 노엘. 분명 혼란스럽겠지. 하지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노엘은 분명 그 악마와 함께 더더욱 멀리 가버릴 테니까. 그러니까 내가 어떻게든 하는 수밖에 없다고 병원 위의 침대 위에서 생각해서 이렇게 하기로 스스로 결정한 거야.
이번만큼은 전면적인 동의와 함께 이루어진 계약이야. 스스로도 놀랍지만 그 무엇 하나 속인 것 또한 없고 말이야. 오히려 질리안 양이 나를 필요로 해. 특별히 누구보다도 강한 대악마를 소환하는 방법을 제공해 주었다 말해도 좋아.
야, 근데 이거 와, 나 시즌1에서 맨 처음에 질리안 봤을 때 마음에 들어 했었는데.
질리안 양은 이 이상 네가 위험한 일에 말려들지 않았으면 한다더군. 도가 지나칠 정도로 상냥한 기특한 친구이지 않은가.
지금도 상황 이렇지만 않았으면 질리안 새 옷도 너무 이쁘고 막 이쁘다고 찬양을 할 타이밍이었는데.
그러니까 네가 더 이상 나에게 대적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 스스로 너와 내 사이에 끼어들어 벽의 역할을 하게 되었다는 거다.
질리안 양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정말이에요, 질리안? 일방적으로 이런, 분명 무언가 다른 방법이 있었을... 정말이야. 나는 노엘이 복수를 포기하는 그 순간까지 노엘의 앞을 계속해 막아볼 거야. 그 악마한테서도 시장님한테서도 노엘을 떼어내 해방시켜줄 때까지 말이야. 그것이 나를 폭탄마에게서 구해준 소중한 친구에게 은혜를 갚는 길일 테니까. 은혜를 갚는다고요?
<clears throat> 이 녀석, 이 무슨 말도 안 되는, 일시적으로 노엘을 위하는 듯이 들리지 않을 것도 없다만, 이 무슨, 이 정도로 제멋대로인 의견을 당당하게 아무리 생각해도 이상해.
야, 악마가 말할 정도로 이상한 거야. 야, 악마가 이상하다고 할 정도로 이상한 건 진짜 이상한 거야, 그럼.
이것이 저 녀석의 본성이었다는 건가?
우와, 어제 이후로 플레이하는 것들이 소름이 너무 많이 돋아가지고 죽겠다.
노엘, 일단 이 자리에서 물러나주지 않을래? 그 악마 소환의 흔적들은 갖고 가도 되니까. 그리고 돌아가서 내가 한 말들을 다시금 생각해줘. 그리고 될 수 있으면 더 이상 라프라스의 어둠에는 엮이지 말아주었으면 해. 부디 라프라스에서 떨어진 어딘가 멀리에서 조용히 행복하게 살아주었으면 해. 더 이상 너의 그 손을 피로 적시지 말아줘.
분명히 미소녀인데 왜 침을 뱉어주고 싶지?
<laughs>
싫다고 한다면.
이 마법진을 해방시켜 시저의 구속을 풀어버리겠어. 이 마법진의 대부분은 소환을 위한 것이 아니야. 너무 강한 시저의 힘을 구속하기 위한 것이지. 야, 벌써 일어나니 넌?
이거는 처음에 등 맞죠?
예. 네.
등에서부터 떨어졌을 텐데 벌써 움직일 수 있는 건가? 곧 경찰들도 들이닥치겠지. 이곳은 서로 상처를 입힌 무승부라치고 해산하도록 하자고. 도대체 어째서지 저 정도의 악마를 조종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음에도 질리안이 러셀에게 대항하려는 기색이 전혀 느껴지지 않아.
대항하려는 기색조차 느껴지지 않는다고? 나름 질리안에게 있어서도 복수를 한다 하면은 가장 먼저 할 사람인데?
노엘과 러셀 사이에 끼어들 거라고 해도 이것은 세 명의 싸움이 아니야. 실제적으로는 러셀 쪽의 인간이 한 명 더 늘어난 것뿐이지. 노엘, 어떡할 거지?
어째서 이런 일이. 질리안만은 이 이상 말려들게 하고 싶지 않았는데, 그랬는데 그 질리안이 자기 자신의 의지로? 어째서인가요, 질리안? 부디 망설이지 말아줘, 노엘. 복수 같은 괴로운 일 할 필요 없어. 내가 이 자리에 있는 한 이 이상 노엘에게 괴로운 일을 짊어지게 하진 않을 테니까.
이상한 애야. 얘 이상한 애야.
우와!
이상한 애야.
우와, 이렇게 끝내는 겁니까? 카나와님, 이렇게 끝내는 거예요? 우와!
아, 잠깐, 질리안이, 와,
아, 진짜. 아우, 정말 침 뱉어주고 싶다.
아까 그 창문 아니라 천장 유리 깨고 올 때 한번 소름 돋고, 노엘이 체크메이트라고 할 때 한 번 더 소름 돋고, 하이라이트로 질리안 나타났을 때,
질리안. 질리안 얀데레 각성.
우와, 이거 진짜.
아, 좋게 봐줬더니
야, 솔직히 저 되게 마음에 들어했던 캐릭터였거든요. 되게 이쁘고 얌전하고 착해 보이고.
뭔가 지금 이런 느낌이네요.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
아니, 믿는 도끼에 발등이 찍힌 게 아니라요. 믿는 도끼에 발이 잘려나간 느낌입니다.
아,
피학의 노엘 시즌 3 Bury the Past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우와, 이거 다음
아, 이거 망했네. 아, 시즌4 가면 분명히 4명이어야 되는데.
시즌. 야, 이거 시즌 4 재밌어지겠는데?
아, 망했다. 바로제, 카론에, 시저에.
자, 아무튼 오늘 피학의 노엘은 여기까지입니다. 피학의 노엘, 被虐のノエル, 노엘 드 모랄 페이트 시즌 3 Bury the Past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아, 망했다.
시즌 4는 다음 주에 여러분들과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쩐지 엑스트라라긴 이쁘다 했어요. 아, 근데 솔직히 말해도 돼? 아까 그 상황만 아니었으면 질리안의 그 드레스도 그렇고 스타일도 그렇고 너무 이뻤어. 등장할 때. <laughs> 너무 이뻤는데 이 상황에 말할 게 아니었지. 뭐 아무튼 오늘 일단 여기까지 게임은 하도록 하죠.